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영쌤의 리얼 돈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은 여러분들과 4050 재테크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3040 재테크 기혼 분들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어요. 또한 3040 미혼 재테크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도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그렇다면 아이들도 다 컸고 이제 은퇴가 다가오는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주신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4050 재테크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세 가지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째, 섣부른 창업 하지 마라 입니다. 사실 은퇴가 다가올 때 또는 퇴직 시기가 다가올 때면 우리는 고민을 하게 돼요. 지금까지는 직장 생활을 했지만 이제부터는 무엇을 해서 먹고 살아야 하지? 라는 고민부터 드는 거죠. 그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 중에 하나는 창업이 많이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치킨집을 한번 해볼까? 카페를 한번 해볼까? 베이커리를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퇴직을 준비하시는 시점에서는 창업은 정말 주의해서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 주변에서도 퇴직을 하고 나서 퇴직금을 거의 다 프랜차이즈를 하는 데에 쏟아부으신 분이 계세요. 처음에는 너무나 부푼 꿈을 갖고 시작을 하셨지만 결국에는 퇴직금이 모두 사라지게 됐고요. 나중에는 인건비라도 아끼기 위해서 본인이 프랜차이즈에서 일을 하게 되기도 하셨어요. 창업은 실제로 많은 준비를 해야만 하는 일 중에 하나예요. 저는 퇴직을 앞두고 나서는 창업보다는 지금까지 본인이 해왔던 일을 바탕으로 무엇인가 인생을 다시 이막을 준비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새로운 것을 시도하기보다는 본인이 하고 있던 경력을 바탕으로 해서 무엇인가 시작할 것을 권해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정말로 창업을 준비하시고자 한다면 퇴직을 바로 앞두고가 아니라 몇 년 동안 준비를 철저하게 하시길 권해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그 일을 실제로 하고 계신 분을 만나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또 매출은 얼마나 나는지, 비용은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이러한 점들을 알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실제로 창업을 하기 전에 단점은 무엇이 있는지, 주의해야 될 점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 퇴직을 앞두고 나서는 상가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시면 좋겠어요. 내가 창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상권을 분석하는 방법이에요. 또한 상권을 파악하는 방법도 우리가 알아둔다면 창업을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둘째, 주거 비용을 낮춰라 입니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퇴직을 앞두고 있을 때 주거 비용을 낮추는 것에 대해서 망설이게 돼요. 예를 들어서 넓은 집에 방이 3개인 집에 살고 있다가도 어느 순간 아이들은 다 크게 돼요. 아이들이 커서 독립을 하고 취업을 하게 되죠. 그리고 나면 빈 방이 남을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퇴직을 앞두고 나서 주거 비용을 낮추기 위해서 이사를 가는 걸 굉장히 망설일 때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아이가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집에도 올 수 있고 또 주말이라도 집에 올 수 있는데 그 방을 남겨두고 싶어 할 때가 있고요. 또는 손자나 손녀가 놀러 올 수도 있는데 뭔가 방이 더 많아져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아요. 저도 그런 입장을 충분히 이해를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제로 주거 비용을 낮추지 못하고 오히려 높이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지만 이때 중요한 것은 조금 더 냉정한 판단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들이 물론 자주 올 수도 있겠지만 자주 오지 않을 때가 더 많을지도 몰라요. 제가 알고 있던 어떤 부부는 32평에 살고 계셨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모두 대학을 가고 취업을 하고 나서 24평으로 옮기는 결정을 하게 되셨죠. 사실 그분들에게는 32평에서 24평으로 옮기는 것이 굉장히 망설이는 큰 결정이었어요. 무엇인가 축소해서 이사를 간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거부감부터 들게 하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이분들은 이사를 가고 나서 목돈이 생기게 됐어요. 32평에서 24평으로 줄이고 나서 그 남은 돈이 생기게 된 거죠. 그 돈으로 투자를 하게 되셨어요. 아주 작은 투자를 했지만 거기에서 월세가 나오게 되었고요. 그 자본금을 바탕으로 해서 새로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투자를 하게 된 거죠. 다양한 금융상품에도 조금 더 많은 돈을 넣을 수 있게 되셨고요. 오히려 본인들의 노후를 준비하는 데에 안정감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주거 비용을 낮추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훨씬 더 이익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때로는 아이들이 놀러 올 때 또는 손자, 손녀가 왔을 때 넓은 집이 없는 것에 대한 불편한 마음이 들 수가 있어요. 어쩌면 이러한 것이 쉬운 결정은 아닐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퇴직을 앞두신 부부는 원래 서울의 강남 쪽에 살고 계셨어요. 아이들의 학군도 있었고 또 아이들 교육도 있어서 서울에서 살고 싶어 하셨죠. 그렇지만 아이들이 모두 다 회사를 가고 취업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분들이 이사를 가기로 결정을 했어요. 본인들이 살고 있던 집은 전세를 주셨고요. 그리고 그 집에서 나온 돈으로 용인 쪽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실제로 주거 비용이 확 줄어들게 되셨고요. 그 돈으로 본인들의 노후를 위한 투자와 금융상품 등을 준비할 수가 있게 됐어요. 실제로 우리가 어떤 지역을 옮긴다는 것 자체도 쉽지 않을 때가 많아요. 특히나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고 있을 때는 이사를 간다는 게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사를 한번 가게 되면 아이들이 전학을 가야 되고요. 그렇게 되면 학원도 옮겨야 하고 또 아이들의 친구 문제도 또 생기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을 키울 때는 이사 또는 주거 비용을 낮추는 것에 대한 결정을 할 수가 없을 때가 더 많아요. 그렇지만 퇴직을 앞둔 시점에서는 아이들이 어느 정도 컸을 거예요. 특히나 50대, 60대이신 분들에게는 주거 비용을 낮추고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조금 더 나의 여유 자금을 설계하는 것이 훨씬 더 장기적으로 안정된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셋째, 이제 모든 게 끝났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퇴사를 앞둔 시점에서는 많은 분들이 공허감을 느끼게 돼요. 은퇴 시기가 다가올 때쯤이면 지금까지 내가 이뤄왔던 것에 대한 만족감이나 뿌듯함보다는 아, 벌써 이렇게 시간이 지났네. 이제 나 앞으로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부터 들게 돼요. 그러한 마음이 들 때 사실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고요. 지금까지 내가 노력했던 그 시간들의 가치가 제대로 인식이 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저는 퇴직을 앞둔 50대 또는 60대의 분들에게는 정말 소중한 보석 같은 경험과 또 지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바탕으로 해서 인생 2막을 준비할 수 있는 시기가 왔다라고 마음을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알고 있는 어떤 분은 오랫동안 아이를 키우면서 봉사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셨던 분이 있어요. 60대가 되셨고요. 이때 이분의 은퇴 시기가 다가왔죠. 그때 이분이 생각했던 것은 아, 나 이제 어떡하지? 나 이제 모든 게 다 끝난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해요. 그렇지만 이분이 지금까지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사람들에게 상담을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됐어요. 교회에서 작게 시작했던 재능 기부 역할이었는데요. 사람들에게 자녀 교육에 대해서 또 가정 내에서의 행복에 대해서 상담을 해주고 또 이야기를 해주고 코칭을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된 거죠. 이분이 나중에는 이와 관련된 책을 집필을 하게 되셨어요. 그리고 나서는 본인이 지금까지 쌓아왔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사람들에게 지혜를 나누어 주는 일을 하고 있어요. 저는 50대, 60대 은퇴를 앞두신 분들이야말로 가장 큰 지혜를 갖고 계신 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자신 있게 나의 자존감을 지키면서 인생 2막을 준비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때 중요한 것은 내가 1인 지식기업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거예요. 나 자신이 바로 지식의 보고가 되는 거죠. 심지어는 50대, 60대라고 할지라도 내가 지금까지 회사를 다니지 않고 전업주부였다 라고 할지라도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분들이 계세요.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일이 그냥 뭐 살림이나 했고 아이들이나 키운 거지 뭐 라고 했지만 그 일을 수십 년간 해온 거예요. 수십 년간 아이들을 기르고 수십 년간 요리를 하고 가정을 지켜온 것은 정말로 많은 가치를 갖고 있는 일이에요. 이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되셨고요. 무엇보다도 그것이 있는 그대로의 삶을 보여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끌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실제로 50대, 60대에도 유튜브를 시작하셔서 정말 엄청난 구독자를 갖고 계시는 유튜버들이 계시고요. 이런 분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은 무엇인가 라는 생각을 해보면 내 인생 이제 끝났다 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로 이제부터 시작이야 라고 생각했던 것이 모든 것을 시작할 수 있는 힘이었다고 생각해요. 40대, 50대 나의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어요. 첫째, 섣부른 창업을 하지 말라. 둘째, 주거 비용을 낮춰라. 셋째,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시라 라는 것이었어요. 여러분이 모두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하실 수 있도록 응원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강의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